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107번째 이야기입니다. 허리병과 보행장애, 척추와 보행장애 치료의 모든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근육종이 신경을 짓눌러 허리병에서 보행장애가 생깁니다. 보통 보행장애가 생기면 척추의 문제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그보다 근육종이 더 문제를 일으킵니다. 자, 행복한 생활 이야기. 내가 만든 질병은 내가 고친다. 오늘 보실 이미지입니다. 이 자율신경계 중에서 척추와 관련된 교감신경, 신경이 이렇게 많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육종은 바로 이 부위에 가장 보행장애를 많이 일으킵니다. 자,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음 강의를 더 쉽게 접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 책 하권 285쪽에서 300쪽까지가 앉고서기 운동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새롭게 구성한 내용들입니다. 자, 질병의 원인은 첫 번째가 혈액순환 장애죠. 근데 그 혈액순환 장애 중에서 또 하나의 질환이 바로 신경조직의 손상입니다. 바로 척수가 문제가 생기면 허리가 아프고 보행장애가 생깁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직립보행장애, 척추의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의 뼈는 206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는 직립보행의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인체의 기둥뼈가 되는 것이 바로 척추입니다. 척추가 인체의 기둥뼈입니다. 이 척추는 사람의 목과 등, 허리, 엉덩이, 꼬리 부분에 이르는 인체의 기둥과 같은 뼈로 골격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 중에 경추는 7개의 뼈로 되어 있고, 흉추, 가슴뼈는 12개로 되어 있습니다. 등뼈라죠. 그 다음 허리뼈, 요추라죠. 요추는 5개의 뼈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엉치뼈인 천추 4개와 꼬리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이 척추 안에는 뇌에서 나온 신경조직의 모든 다발이 척수가 지나갑니다.
중추신경계인 뇌에서부터 시작해서 말초신경계인 말초기관까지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가장 중요한 신경의 통로가 바로 척추 안쪽에 있는 척수죠. 그 척추는 이 척추를 보호해주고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척추의 균형이 일그러지면은 다양한 문제가 생기고 여기저기 만성통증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따라서 이 척추가 터질 경우 몸의 어느 한쪽 허리만 아픈 것이 아니고 우리 몸 전체 여기저기 곳곳에 이상증세, 질병증세가 나타납니다. 작게는 보행장애에서 목의 통증, 허리 통증이 생기는 것은 기본이고, 두통, 편두통, 시력, 비염, 안면 통증, 턱관절 장애 등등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척추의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또 골반 통증, 고관절 통증, 하지, 하체의 감각이 이상이 생기고 저리고 통증이 생기고 이런 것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보통 척추를 교정합니다. 지압을 통해서 교정 관리하는데 이때 손가락이나 손바닥으로 힘으로 주거나 문질러서 혹은 눌러서 질병을 치료하는 것을 추나요법 치료라고 하죠. 그래서 척추를 다스릴 때는 바로 추나요법으로 척추나 관절을 교정하면은 혈액순환이 잘 되고 바르게 척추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지압요법을 추나요법이라고 하죠. 두 번째, 직립보행장애. 또 하나의 문제는 바로 근육종의 문제입니다. 자, 이 사람의 뼈, 206개의 뼈가 움직이게 하는 것이 바로 600여 개의 근육과 신경 조직이 그 뼈와 연동되어서 생명활동을 유지합니다. 이 중에 보행장애를 가져오는 가장 주된 근육은 바로 척추 등 쪽에 있는 이 척추 기립근, 서 있는 근육과 긴 종아리 근육을 잘 살펴야 합니다. 이 근육과 긴 종아리 근육, 이 근육 있죠. 좌우 이 근육을 잘 살펴야 합니다. 세 번째, 척추 기립근이 문제가 되면 허리가 꾸부정해지죠. 그리고 다리가 O자형 다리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발을 걷는 11자로 못 걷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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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걷게 되죠. 팔자 걸음을 걸으면 이미 나는 척추에 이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 대부분은 허리가 아프거나 보행장애가 생기는데 그 원인을 잘 모르는 것은 대부분이 바로 근육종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긴 종아리 근육의 근육종 때문에 이것이 신경조직을 눌러서 허리에서 발까지 문제가 생기고 심지어 보행장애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골반, 고관절 통증이죠. 하지의 감각 이상 혹은 통증이 생긴다. 이런 것은 대부분이 척추뼈가 틀어지거나 뼈가 솟아올라서 생긴 문제이며 이 솟아오른 뼈를 눌러서 등에서 뒤쪽에서 눌러서 바로 잡아주는 것이 가장 좋아요. 아니면 제 강의에 12강에 보면 안고서기 운동법이 있습니다. 이것만 하면 해도 솟아오른 뼈가 제 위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척추뼈를 강하게 눌러 교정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이 육종암, 근육종은 뼈나 관절 주위 혹은 연골, 관절낭과 같은 다양한 부위에 근육종이 발생하는데 특히 팔이나 다리 또 비정상적인 곳에 혹이나 부종이 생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종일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보행장애를 겪지 않도록 미리 근육종이 작게 생겼을 때 근육찢기를 해서 문질러서 풀어주면 쉽게 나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근육종과 지방종이 신경을 짓눌러서 허리 통증에서 보행장애가 생겨납니다. 바로 이게 근육종이죠. 이게 근육종입니다. 근육에 종기가 났다, 염증 혹은 부어있다, 단단해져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육종은 결합조직세포라고 불리는 근육 부분에 발생합니다. 신체 여러 부위에 나타날 수가 있는데 림프관 주위, 혈관, 위장, 자궁 등의 평활근육종이 발생할 수 있고 혹은 팔목이나 대퇴부, 이 장딴지 이런 연조직 부위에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 대퇴골 같은 긴 뼈에는 근육종, 연골육종 등 여러 가지 형태의 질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근육종은 이처럼 다양한 곳에서 발병할 수가 있는데 특히 다리에 많이 생겨납니다. 난 운동을 좀 하면 다리에 쥐가 자주 발생한다. 이러면 이미 근육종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따라서 근육의 덩어리나 종양이 만져진다면 더 커지기 전에, 신경을 짓누르기 전에 근육 찢기나 지압, 어지결 빼기 등으로 다스려야 허리 통증이나 보행 장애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한편 근육종이 아니고 지방종이 지방 덩어리가 생길 수가 있어요. 내 몸에 혈류장애가 생긴 부위에 피 속에 있는 잉여 남아도는 유리지방산이 쌓여서 생기는 증상으로 신체 어디서든 이 지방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 부위가 솟아오르고 물렁물렁한 덩어리가 만져지는데 이 초기에 작게 있을 때는 그냥 긴 삼능침, 사혈침보다 좀 길게 찌를 수 있는 삼능침이라는 게 있죠. 삼능침을 그냥 푹 찔러두면은 뭐냐, 그 안에 있는 지방이나 고름 이런 것이 막 나와요. 이때 짜내면 한번 찌른 그곳은 이미 뭐냐, 외부로 탈출 구멍이 생겼기 때문에 그쪽에 계속 지방이나 염증이 조금 조금씩 계속 나옵니다. 그럼 짜내면 쉽게 나와요. 이것이 심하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수술로 절개해서 빼내야 됩니다. 이게 또 심하면 또 신경을 누르면 또 허리병이나 보행장애가 또 생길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좌골신경통의 원인과 대책. 이 좌골신경통 하면 사람들이 흔히 좌측이 신경통이 생긴 것을 생각하는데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앉을 좌죠. 앉을 때 어딘가 모르게 불편하고 통증이 오면 좌골신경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앉을 때 여기저기 닿는 부위에 통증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즉 엉덩이, 무릎, 종아리, 발, 발등뼈 이런 곳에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좌골신경통입니다. 허리뼈 아래에서 엉치뼈에서 장골, 치골과 함께 골반에 둘러싸는 골반뼈 등에 나타나는 통증을 좌골신경통이랍니다. 두 번째, 좌골신경통은 단순한 요통과는 다릅니다. 요통은 허리만 아픈 경우를 말하고, 좌골신경통은 허리, 엉덩이, 다리, 촛대뼈 이런 곳에 동시에 나타나는 통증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앉아있을 때 신경이 질환한 부위에 통증, 신경이 짓눌려서 통증을 느끼는 것이므로 그 원인이 척추인지 근육종인지 잘 증상을 살펴야 됩니다. 대부분 사람은 척추가 아프다고 생각을 해요. 그보다 더 많은 원인이 바로 근육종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좌골신경통은 허리에서 발끝으로 출발하여 발끝까지, 그러니까 이 허리의 신경은 가장 길죠. 허리에서부터 해서 자기 엄지발가락 끝까지 신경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체에서 가장 긴 신경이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 신경 중간에 뭔가 짓눌러버리면 그런 현상이 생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척추뼈가 잘못되거나 근육종으로 신경이 눌리어서 엉덩이, 다리, 발목까지 여기저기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를 좌골신경통이랍니다.
그래서 네 번째, 앉을 때 신경이 압박을 받아서 생기는 요통으로 보통 요추 허리뼈 4번과 5번 혹은 천추 꼬리뼈 쪽에 1번, 2번 이쪽에 신경이 모이는데 여기가 짓눌린 겁니다. 이들 요천추 신경과 관련된 뼈가 어긋나거나 이렇게 되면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혹은 이상 근육 혹은 근육의 과도한 긴장이나 또 근육 막 통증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인은 좌골신경이 여러 가지 어떤 원인으로 자극을 받거나 압박을 받아서 생기는 것이 좌골신경통입니다. 허리 문제일 수도 있고 근육종의 문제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좌골신경통의 원인과 대책. 바로 요추 4번, 5번 뼈, 보통 5번 뼈가 등 쪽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그럼 눌러서 발로 밟아서 눌러주면 시원하게 나을 수가 있습니다. 자, 1번 첫 번째, 주로 요추 4번에서 5번 혹은 요추 5번과 천골, 꼬리뼈 1번 사이에 발생합니다. 증상은 요통과 비슷하게 다리가 당기고 아프고 저린 증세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 요통은 수핵이 신경을 압박해서 디스크가 돌출되거나 디스크가 탈출되는 경우도 있으나 허리 자체의 통증보다는 엉치뼈의 통증이 나타나고 척추가 어긋남에 따라서 신경이 눌리면서 다리, 발등, 촛대뼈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요 뼈가 등 쪽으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에요. 세 번째, 척추가 등 쪽으로 밀려난 상태인데 요추 4번과 5번 사이, 특히 5번의 뼈나 천골 1번 사이 볼록하게 솟아오른 부위를 손바닥 뼈가 이렇게 올라와 있다가 이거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줘요. 눌러서 넣어주면 처음에는 다른 뼈는 눌러도 안 아픈데 여기가 되게 아파요. 근데 조금 살살 살살 살포시 눌러서 계속 지압해주면 한 3분 5분 지나면 뭔가 시원합니다. 요 시원해지면 이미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때 계속 더 세게 눌러줍니다. 그래도 뭐 시원하다 가만히 있으면 그 다음에는 무릎으로 또 눌러줘요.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그 다음에는 발 뒤꿈치로 누릅니다. 나중에는 우리 집에 구순 모친이 허리 아프다 해가 저는 모친 뼈를 요추 5번 이 뼈를 넣기 위해서 그냥 발 뒤꿈치 올라가 한 발로 그냥 몸 전체 체중을 실어서 지압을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 또 2, 3일은 또 괜찮아요. 또 지나면 또 나오면 또 넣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서서히 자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척추는 그림처럼 초록 라인처럼 이렇게 초록 라인처럼 S라인이 쫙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이 건강한데 이 뼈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것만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요추 5번 뼈가 튀어나왔다면 5번 위치에 초기에는 가볍게 손바닥으로 누르면 아픈 통증이 있는데 서서히 지압을 문질러서 지압해주고 눌러주면 시원해져요. 오, 편하다 이야기하면 이제 자리 들어가기 시작했죠. 이때 이제 무릎이나 뒷발꿈치 이용해서 눌러서 완전히 넣어주면 통증도 사라지고 시원하게 풀립니다. 근데 워낙 오래된 뼈이니까 다 자고 나면 또 약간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럼 또 넣어주고 넣어주면 갈수록 이제 제자리를 잡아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거의 원래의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섯 번째, 척추 이상으로 나타나는 전조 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자율신경계 중에서 교감신경이죠. 척추가 이상이 있으면 이런 모든 문제가 생긴다는 이야기죠. 자, 경추 첫 번째, 경추 목뼈, 경추에 이상이 있으면 목이 뻣뻣하고 갑상선 항진 저하증도 생기고 편도가 붓거나 아프고 목이 이상하고 뒷골이 땡기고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두 번째, 흉추 1번에서 12번까지 있죠. 12번까지. 흉추 이상이 있으면 교감신경의 이상 증세가 나타납니다. 막 기관지가 확장되고 심장이 막 점점 뛰고 소화불량, 잦은 피로, 변비, 설사 등의 증세가 나타납니다. 세 번째, 요추. 허리뼈 이상이 있으면 오줌을 산다든지 생리 이상, 요실금, 불임, 전립선 혹은 앉을 때 좌골신경통 이런 증세가 나타납니다. 네 번째, 직립보행장애. 생활 중에서 나타나는 허리 이상의 전조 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걸어다니는데 왠지 자세가 불안하다. O자형 다리다. 불편하다. 그럼 O자형 다리는 쉽게 교정입니다. 걸음 걸을 때 엄지발가락만 땅에 닿도록 이렇게 걸어보세요. 이렇게 팔자로 걷지 말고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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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발가락 닿게끔 걸으면 쉽게 O자형 다리는 교정이 됩니다. 두 번째, 허리를 앞으로 숙이는데 손바닥이 방바닥 닿지 않는다. 그럼 이미 허리에 문제가 S라인이 제대로 살지 않은 사람이에요. 세 번째, 난 발을 차는데 발이 허리 위로 올라가 찰 수가, 발을 위로 높이 찰 수가 없어요. 발을 뒤로 차는데 발 뒤로 찰 수가 없어요. 뻗지 못하면 허리가 이상이 있는 사람이에요. 네 번째, 볼일 보는데 심하면 뭐가 손을 자기 휴지로 볼일 닦지 못해요. 다섯 번째, 서 있을 때 허리가 뻔하고 이렇게 돌리면 유연하지 못합니다.
특히 여섯 번째, 앉고 서기가 불편하다. 특히 쪼그려 앉을 수 없어요. 쪼그려 앉지 못하면 이미 척추장애입니다. 반드시 척추 뒷뼈를 쭉 이렇게 쭉 이렇게 뼈, 등 뒤쪽에서 쭉 훑어봤을 때 뭐가 하나 툭 튀어나왔다. 그럼 이것만 집어 넣어주면 그 해당되는 질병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일곱 번째, 척추 또 측만증과 관한 질병이 있죠. 그래서 요 허리뼈는 요 극돌기가 복 튀어나왔다 그러면 요 뼈만 이렇게 눌러서 지압해주면 추궁판도 함께 들어가죠. 이 추궁판이 한쪽으로 치워졌다. 이게 바로 측만증이죠. 자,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갑자기 무거운 걸 들거나 허리가 C자로, 앞 숙여 C자로 구부릴 때 너무 과하게 급하게 움직였다. 혹은 너무 급하게 허리를 비틀었다. 이렇게 되면 추궁판이 탈출하는 증세를 보입니다. 이 추궁판 하나가 탈출하게 되면 그 위에까지 다 영향을 주게 돼서 옆쪽으로 튀어나와요. 이게 바로 측만증입니다. 두 번째, 추궁판은 척추 주변의 혈류가 내려서 차가워지게 되는데 이 디스크가 찹쌀떡 모양이죠. 그 모양인데 이 디스크는 거기 혈관이 없어요. 주위에 혈관이 산소양분이 잘 지나가면 이게 삼투압으로 조절되는데 디스크가 조절되는데 이게 문제가 되면 디스크가 터지거나 변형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건 뭐냐? 이 추궁판이 이동을 하면 하나가 이동을 하면 계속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측만증으로 바뀌죠. 그래서 무리한 허리의 운동이나 사용으로 척추 주변에 노폐물이 차이면서 혈류 흐름의 장애가 생기면서 척추가 휘어져서 척추 측만증이 생기거나 골반까지 뒤틀리게 됩니다. 이 척추 측만증의 문제는 고치기 아주 쉬워요. 차가워져 있죠. 그럼 그 혈류 흐름을 개선하면 됩니다. 그 개선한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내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을 때 그 허리 자세로 잡아주는 게 바로 제 강의 12강에 보면은 척추 교정 안고서기 운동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하루에 10개씩 3일 정도 해보세요. 서서히 잡혀요. 일주일 정도 해보세요. 대부분이 잡힙니다. 그리고 27강 보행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보행장애와 척추통증의 원인, 근육종 다스리기입니다. 첫 번째, 혈관 근육종 중에는 다리의 신경 조직을 눌러서 허리까지 아프고 보행장애에서 걷지 못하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대부분 우리 인체에서 뼈가 가장 크고 굵은 대퇴부에 생긴 근육종은 이건 생겼다 하면 암일 가능성이 높아요. 심하면 다리를 절단해야 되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세 번째, 허벅지 근육종에는 종기나 종양으로 나타나고 허벅지 지방종이나 혹은 물혹 혹은 악성 종양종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장 흔한 장딴지 근육종은 초기에는 가벼운 지압으로 다스릴 수 있습니다. 흔히 근육찢기라고 하여서 덩어리진 부위를 쓸어 올리거나 풀어주면 좌골신경통에서 허리통증, 보행장애까지 치료가 됩니다. 이 근육찢기는 오래된 근육 부종이므로 일주일 정도 지속적으로 근육을 풀어주거나 그 부위에 부항을 걸어 어지결 빼주기를 3, 4차례 하고 나면 아주 편해지고 빠르게 덩어리가 줄어들며 허리 통증, 보행장애도 치료가 됩니다. 가장 많이 생기는 게 바로 이 촛대뼈 바깥쪽에 있는 긴 장딴지 근육이에요. 요 부위를 이렇게 쭉쭉 만져보면 여기 요 부위에 어떤 덩어리가 생겨 있어요. 그럼 덩어리를 심장 쪽으로 자꾸 움직여서 위아래로 움직여서 풀어주면 됩니다. 혹은 촛대뼈 안쪽에 여기에도 근육종 단단한 것이 뭔가 뭉쳐져 있으면 이게 바로 신경, 허리에서 발끝까지 이어지는 그 신경을 중간에 눌렀기 때문에 좌골신경통에서 보행장애가 생기게 돼요. 이걸 풀어줘야 됩니다. A와 B 요 부분 잘, A와 B 요 부분을 잘 살펴보세요. 만약에 뼈가 있다 하면 근육 있죠. 그 근육 주위를 이렇게 뼈 주위를 이렇게 문질러 보면 여기 단단한 게 보여요. 그럼 단단한 걸 미리 풀어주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아홉 번째, 척추 혈류를 돌리는 딸점과 다스리기. 자, 나는 막 아이고 막 운동도 싫고 다 싫다 그러면 딴 거 없습니다. 이런 기구를 이용하면 되겠죠. 척추 교정기 이런 모양을 대놓고 이후에 이렇게 이런 자세로 잠을 자고 나면 아침에 많이 개선됩니다. 척추를 바르게 잡기 위해서 우선 안고서기 운동 아까 12강에 있대 이걸 해서 치료하시든지 아니면 튀어나온 뼈를 눌러서 집어넣었어요. 지압으로 넣어주든지 또 근육종이 있다면 지압으로 근육 찢기를 하거나 어저결 빼기를 해서 다스려주면 대부분 치료가 됩니다. 난 이거 하기 싫다 그러면 다른 거 없죠. 척추 교정기를 이용하거나 온열기를 이용해야 할 수 있습니다. 교정기를 놓고 아 차가우면 안 되니까 뜨뜻한 온열기를 여기 받쳤다. 그럼 이 온열기 중에 제일 좋은 게 바로 뭐냐? 뭐 맥반석이 좋니 황토가 좋니? 가장 좋은 것은 황토 성분인 일라이트 성분입니다. 일반 온열기의 10배의 효력이 있습니다. 요 일라이트 성분의 온열기를 가격이 좀 비싸요. 근데 구매해서 교정기 위에 놓고 하룻밤만 자보세요. 한 3일만 하면 거의 대부분 다 어지간한 허리병은 다 고쳐집니다. 아니면 또 함께 더 빠르게 하고 싶은 손따기를 하는데 허리가 안 좋은 사람은 중지의 두 번째 마디, 이 마디가 이렇게 팅팅 부어 있어요. 이 마디가 부었다는 부은 만큼 거기에 염증과 노폐물이 차 있고 부은 만큼 척추뼈가 이미 등 쪽으로 튀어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위, 손 부위를 다스려줘도 허리가 한결 시원하고 좀 개운해요. 그래서 세 번째, 기본 손따기 후에 요 딸점을 다스려도 좋고 아니면 또 같이 해도 됩니다. 허리와 다리로 내려가는 혈류 딸점으로 다스려주시고 발가락 끝 10기단을 3일차마다 한 번씩 다주면 아주 빠르게 호전이 됩니다. 내가 만든 질병입니다. 내가 어릴 때, 젊을 때 교통사고를 당했다. 무리한 척추를 사용했다. 혹은 구타를 당했다. 엉덩방아를 찧었다. 그 다음에 이미 어릴 때 다친 그 어혈이 잠복되어 있다가 나이가 들어서 나타나는 질병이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다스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10번째. 자, 추가로 어적혈 빼기와 10기단 따기 설명을 드립니다. 어적혈 빼기는 반드시 60세 이후부터 무리하게 뽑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하반신혈, 요추, 허리뼈 4번, 3, 4, 5번 요 주위에요. 적당한 곳 주위, 여기를 어혈 빼줘도 허리에서 전체가 개선됩니다. 하반신혈은 허리 이하의 막힌 혈류를 열어서 어적혈을 빼내는 것이므로 반드시 같은 부위를 3회 이상 혈류침하고 어적혈을 뽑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3회 이상 부항을 넣어서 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발가락 끝 10기단은 3일에 한 번씩 3일차마다 최대한 피를 짜낼수록 좋은데 어떤 경우는 여기 분사, 피가 막 솟구쳤다. 그러면 이것은 매일 따줘도 됩니다. 이 발가락 10기단 따기를 하게 되면 무좀도 사라지고 발 통풍 3일 정도만 해보세요. 통풍도 사라집니다. 10기단 따기. 여기만 따줘도 허리에서 있는 모든 나쁜 것들이 쭉쭉쭉 이동하기 때문에 세포나 조직이 살아나게 됩니다. 이게 바로 10기단 따기예요. 네 번째, 배꼽 이하의 모든 질병은 허리가 차기 때문인데 배와 허리를 반드시 따뜻하게 해줄수록 이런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너무 오래 방치하여 생긴 노후 질병이 바로 허리나 보행장애입니다. 반드시 꾸준하게 다스려서 자유로운 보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행복한 생활 이야기. 내가 만든 질병은 내가 고친다. 다음 주 보실 이미지입니다. 이야기 끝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강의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다음 108번째 이야기는 암의 예방과 치료입니다. 최고의 의학은 예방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다음 시간에 암의 예방을 우선으로 설명하고 암이 걸렸을 경우 치료하는 법, 음식 섭생법까지, 특히 여성들이 많은 유방암 치료 방법까지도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긴 이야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